알면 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. 나 당신 싫어했어. 나 노무현 정부 싫어했다고.
난 좋아했어.
근데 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.
왜?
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.
서민 정치를 했으니까.
당신만큼 서민들 뜻 알고 우리들 격퇴 먹은 사람이 어디 있는데.
이상과 같은 정치를 했잖아.
당신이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. 선생님 제발 돌아오세요. 제발 돌아오세요. 제발 돌아오세요.